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월요일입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선선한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더위도 이제 한풀 꺾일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 팔월 구일입니다. 만남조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휴가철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이번 주에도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석을 주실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이 커플들은 참 어렵게 어렵게 남성분이 여성분에게 이렇게 푸시를 했는데 여성분이 그렇게 그렇게 따라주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웠고 그러니까 내가 콘도가 있으니까 우리 콘도에 가서 밥도 해먹고 놀다 오자고 그래가지고 이박 삼일을 정해놓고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갔다 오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고속도로에서. 그래도 큰 사고는 아니라고 합니다. 너무나도 피곤하고 피곤해서 잠을 못 자서 이박 삼일 동안 그래서 붕 떠있는 기분이라고. 그런데 쿵 받았는데 차만 그렇게 나갔는데 인명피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고속도로에서 졸음운전을 하였느냐 했더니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잤어요. 왜 잠을 못 잤어? 잠을 못 자기는. 그랬더니 아이 뭐 있잖아요. 정말로 나는 좋은 사람과 같이 갔다 왔는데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잠도 못 자고 정말로 잘 잡아야 하룻밤에 한 두세 시간 정도뿐이요 못 잤다고 합니다. 이박 삼일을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잠이 부족했지요. 어쨌든 잠 못 잔 거는 저는 짐작이 갑니다. 둘이서 좋으니까 말이죠. 이거 있죠. 이거. 이거 했겠죠. 어쨌든 참 좋은 휴가를 갔다 왔는데 그래도 큰 사고가 아니라 다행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리고 말이죠. 우리 회원님이십니다. 여기서 만난 남성 회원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만나왔는데 뭐 남성이 비주얼도 좋고 다 좋은데 그런데 뭐 경제는 좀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말이면 이렇게 함께 여성 집에 와서 이렇게 지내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성분이 지내보니까 에디정님 지내보니까 주말마다 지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상간만만 모시는 것 같아요. 밥에다 갖다 줘야 되고 꼼짝도 안 한다고 합니다. 꼼짝도. 아니 그래도 말이죠. 요즘은 남자들이 설거지도 도와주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아니 두 사람이 먹어봐야 그릇 몇 개 되겠습니까? 그런데 남자는 말이죠. 식기세척기 쓰면 되지요. 식기, 식, 식기세척기 쓰면 되죠. 뭐 이러고 꼼짝도 안 한다고 합니다. 밥바다, 밥에다 앞에 받쳐놓고 먹고 나면 치우고 그리고서 간다고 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말이죠. 이 남자가 말이죠. 공, 그 뭐죠? 그 왕자병이라고 합니다. 왕자병. 그런데 여성도 공주병인데 그런데 남성한테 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이 사람하고 함께 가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사람이 청은 싹싹 들게 하는데 내가 맨날 올 때마다 밥 차려주고 설거지 해주고 빨래 해주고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공개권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오십팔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육십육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육십삼 세 된 남성입니다. 이분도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삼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 중에 남성분 두 분은 처음 참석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말이죠. 이성 만남도 그렇고 어쨌든 재혼 생활도 그렇고 옛날에 우리 남자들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요즘은 남자들이 뭐 설거지도 하고 밥도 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런데 와가지고 뭐 맨날 있으면서 밥 차려줘야 되고 이거 뭐 좀 여성이 좀 아니 내 밥도 하기 싫-, 싫어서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사람이 오니까 이거 꼼짝 못하겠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